네.
다음, 그러면 띄어쓰기란 무엇인가? 띄어쓰기란 무엇인가?
한글 맞춤법의 규정 중에 띄어쓰기가 있다. 띄어쓰기는 읽기 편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옛날 문헌은 띄어쓰기가 되어 있지 않는데 그러한 글을 읽을 때에는 전문가들조차도 종종 잘못 끊어 읽곤 한다. 물론 우리는 모두 모국어와 관련하여 자못 정확한 직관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아버지가 죽을 잡수신다를 아버지 가죽을 잡수신다 처럼 잘못 쓰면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쉽게 알아차릴 수 있다.
별 어려운 거 없지?
네.
그 다음 또 띄어쓰기가 실용적인 차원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 예를 들어 현행 띄어쓰기 규정에 따르면 경제라는 단어가 있고 발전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즉 국어사전에 두 단어가 따로따로 실리지만 경제발전은 한 단어가 아니므로, 즉 국어사전에 실리지 않으므로 경제, 발전과 같이 띄어써야 한다. 또 굽다와 먹다는 각각의 단어로 존재하지만 구워 먹다는 한 단어가 아니므로 구워 먹다처럼 띄어써야 한다. 그런데 실생활에서는 한국의 경제발전, 오징어를 구워 먹다 에서처럼 붙여 쓰는 경우가 많으며 그것이 큰 잘못으로 느껴지지는 않는다.
음,
왜냐하면 표기가 틀리지 않았기 때문에 띄어쓰기는 실용적인 차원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많기 때문이야.
네.
그 얘기야. 아무것도 아니야.
네.
그러나 띄어쓰기를 했을 경우 안 한 경우보다 독해가 훨씬 수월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의미가 자연스럽게 통하도록 호흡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대로 알맞게 띄어쓰기를 하는 것은 올바른 문자 생활을 위해 필요한 일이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한글 맞춤법 총칙의 제2항을 보자.
제2항. 문장의 각 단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한다. 단어란 독립적으로 쓰이는 최소의 언어 단위인데 각 단어는 그 성질에 따라 품사로 나뉜다. 우리가 흔히 쓰는 명사, 대명사, 수사, 동사, 형용사, 관형사, 부사, 감탄사, 조사라는 용어는 품사를 가리키는 말이다. 다음에 예를 보자.
품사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잖아.
네.
품사는 모두 띄었어.
네.
단 하나만 빼고 조사.
조사만 붙였어.
네.
나머지 품사는 전부 띄었어. 다음에 예를 보자. 마. 아, 그 선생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바. 둘 모두가 착한 학생이다. 마에서 아는 감탄사. 그는 선생님을 꾸며주는 관형사. 선생님은 명사, 나는 대명사, 정말은 부사, 사랑하시는구나는 동사인데 이들 모두를 서로 띄어쓰고 있다. 한편 바에서 둘은 수사, 모두는 명사, 착한은 형용사, 학생은 명사인데 역시 각각의 말을 서로 띄어쓰고 있다.
네.
품사는 전부 띄어쓰는 거야.
네.
모든 품사는 띄어쓰는데 품사 중에서 안 띄어쓰는 게 하나 있다. 그게 뭐다?
조사.
조사다. 그 얘기를 한번 읽어보자.
그렇게 보면 마와 바의 띄어쓰기를 거의 이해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맞춤법 규정 제41항 조사는 그 앞말에 붙여 쓴다 라는 내용이 필요하게 된다. 즉 조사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 말에 붙여 쓰는 특수한 부류에 속하는 말이라는 것이다. 따라서 마에서는 주격조사 이와 목적격 조사를 아니 조사를 을, 바에서는 주격조사 가와 서술격조사 이다를 그 앞말에 붙여 쓰고 있다. 조사를 그 앞말에 붙여 쓴다는 원칙을 지키려면 무엇이 조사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국어사전을 늘 가까이 두고 참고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조사는 앞말에 붙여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거나 의미를 추가하는 말을 조사라고 해.
네.
품사 중에서 띄어쓰는 건 뭐라고?
조사요.
조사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지? 조사는 세 가지가 있어. 뭐뭐지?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
그래. 잘 기억했어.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가 있는 거야.
네.
격조사 한번 쭉 한번 얘기해봐봐.
주격조사, 목적격조사, 관형격조사, 부사격조사, 보격조사, 서술격조사, 호격조사.
그래, 그런 것들이 있었고, 보조사는 좀 어렵긴 하지만 성분 보조사 있었고, 종결 보조사, 통용 보조사 뭐 이런 것도 있었어. 그건 뭐 기억이 날 것도 같고 안 날 것도 같지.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와, 과 이런 거 접속조사. 이렇게가 조사였어.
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조사가 엄청 많지만 여기는 그냥 격조사 3개만 쓰였네.
세 개.
그 중에서도 격조사 3개, 주격조사 있었고 목적격조사 있었고 서술격조사, 이 3개만 예로 나왔어.
네. 네.
그래서 뭐 굳이 뭐 다 할 필요는 없었을 거야.
네.
조사는 붙여 쓴다 이런 정도였으니까.
네. 네.
이, 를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가, 이다 이렇게 해서 조사 4개에 대한 얘기는 끝났고, 그런데 물론 여기에는 약간의 보충 설명이 필요하다.
네.
국어에서 용언, 바로 동사, 형용사를 용언이라고 해.
네.
용언, 동사, 형용사는 활용을 하는데 활용을 할 때 붙는 어미는 단어의 일부로 보므로 띄어 쓰지 않는다.
네. 음.
따라서 사랑하다라는 기본형의 어간인 사랑하에 붙는 어미 시, 는구나는 는구나와 착하다라는 기본형의 어간인 착하에 붙는 어미 니는 그 앞에 요소와 띄어쓰지 않는다.
음.
구품사 중에 동사와 형용사는 용언이야.
음.
활용한다 그래서 용언이야. 동사와 형용사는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한번 해볼게.
네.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 먹다. 용언은 어간과 어미로 나눌 수 있어.
네.
변하지 않는 걸 어간, 변하는 걸 어미.
네.
예를 들어서 먹다, 먹고, 먹으니 뒤에 있는 거 다, 고, 은이는 전부 어미지, 바뀌지.
니. 니.
이렇게 용언이 바뀌는 거는 어떻게 한다? 하나의 동사라 보고 뒤에 어미가 바뀐다 해도 전부 다 어떻게 한다? 붙여 쓴다.
쓴다.
먹다, 먹고, 먹으니, 먹어서, 먹어라.
네. 네. 네.
다 붙여 쓰는 거야. 그지?
네.
너무 쉽지?
네.
사랑하다, 사랑하고, 사랑하니, 사랑하는구나. 다 붙여 쓰는 거지? 착하다, 착하고, 착하니. 다 붙여 쓰는 거야. 왜? 용언이니까.
그렇죠.
뭐 활용하는 거니까 그걸 띄웠으면 단어가 두 개가 되면 안 되잖아. 한 단어는 무조건 붙여 쓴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두 개의 단어는 띄어 쓴다.
예.
조사는 단어지만 붙여 쓴다.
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를 알아보았다.
네.
우리말을 어떻게 적어야 할지 고민될 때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를 알고 있으면 이를 활용하여 실제 언어 생활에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 한글 맞춤법을 지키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필요한 일임을 알고 정확한 언어 생활을 하는 태도를 기르도록 하자. 문제는 이제 뒤에 거니까 1번부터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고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에 따라 보기의 단어를 가와 나로 나눠보자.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뜻을 구별하기 쉽게 하도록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네.
보기에 바람, 길이, 오뚜기, 드러나다, 쓰러지다, 넘어지다, 마치다. 바람, 드러나다, 쓰러지다, 나, 길이, 오뚜기, 넘어지다, 마치다. 이게 가나로 나눠진 거야. 가는 소리대로 적은 거고 나는 어법에 맞게 쓰는 거야.
네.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것 3개.
네.
어법에 맞도록 쓴 거 4개가 되네. 두 번째는 오늘 밤 나무 사온다를 띄우는 거에 따라서 어떻게 의미가 달라지느냐겠지?
네.
띄워쓴 문장이 꽤 많네.
네.
오늘 밤 나무 사온다.
네.
오늘 밤에 나무를 사가지고 온다.
그 다음에 오늘 밤나무 사 온다. 오늘 밤나무를 사 가지고 온다.
네.
오늘 밤, 나, 무, 사 온다. 오늘 밤에 나는 무를 사 가지고 온다. 오늘 밤, 나, 무사 온다. 오늘 밤에 성이 나씨인 무사가 온다. 제5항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에 적는다.
아, 네.
그게 기역이야. 다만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같은 발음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를 적지 아니한다. 니은.
네.
제19항 어간에 이, 음이 붙어서 명사로 된 것과 이, 히가 붙어서 부사로 된 것은 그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디귿.
네.
제25항 하다가 붙은 어근에 히나 이가 붙어서 부사가 되거나 부사에 이가 붙어서 뜻을 더하는 경우에는 그 어근이나 부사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리을.
예.
붙임. 하다가 붙지 않은 경우에는 소리대로 적는다. 미음.
예.
그러니까 밑에 어떤 게 맞고 왜 위에 거에 뭐와 같으냐 연결하는 거야. 그지?
네.
하나하나 이제 설명해 줄게. 규리는 갑자기 머리를 싹 둑이냐 싹 뚝이냐 잘랐다. 이 표기야, 표기. 요거는 어디에 해당하느냐?
음.
자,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그쵸.
원래는 그렇게 따지면 싹둑 뒤에가 맞는 거지.
네.
그런데 다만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 기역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를 적으면 안 돼. 기역과 디귿은 다르니까.
네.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무조건 이게 원칙이야. 다만 요거만 빼고 다 어떻게 한다?
다 그냥 그대로 써.
된소리를 써.
네, 소리 되는 대로 써.
그렇지.
네.
그 다음에 한숨 자고 나니 몸이 아주 산뜻하다. 이거는 바로 기역이네.
이거는, 네. 네. 그쵸.
그래서 산듯이 아니고 산뜻하다.
네.
정답 기역.
예.
할머니는 갈 길이 멀어 걸음을 재촉하셨다. 요거는 어디에 나냐면 디귿. 디귿은 어디야? 어간의 이나 음, 걸음. 걸다의 어간이 걸이지?
그쵸.
어간에 뭐가 붙었어? 음이 붙었지?
네.
음이 붙어서 명사로 됐네, 그지? 걸음. 걸음으로 된 것은 어떻게 적는다고? 원형을 밝혀 적는다.
네.
그 다음에 외출하고 돌아오면 손을 깨끗이냐, 앞에 깨끗이로 쓰냐, 뒤에 깨끗이로 써야 되냐. 이거는 리을에 해당한다. 자, 리을 볼게.
예.
뭐뭐 하다가 붙는 어근에 히나 이가 붙어서 부사가 되거나 부사에 이가 붙어서 뜻을 더하는 경우에는 그 어근이나 부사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네.
그래서 읽을 때는 깨끗이라고 읽지만 표기는 깨끗이 이렇게 써야 된다. 그지?
네.
정답 리을. 그 다음에 그는 반드시 반드시 시간에 맞춰 도착하겠다고 약속했다.
네.
과연 반듯 플러스 이로 써야 되는지 아니면 반드시 소리난 대로 써야 되는지 이거는 미음에 해당한다.
아,
뭐 하다가 붙지 않는 경우에는 반듯하다.
네.
시간에 맞춰 도착하는 것은 반듯하게가 안 되네.
그쵸.
책상을 반듯하게, 이거는 앞에 거네.
그건, 그쵸.